어, 귀여워. 움찔움찔했어.
콩떡아, 너는 왜 그러고 있어? 거기 숨은 거야?
나름.
콩떡이 안 보인다.
하지마, 엄마 깨.
콩떡이 어디 갔냐?
너무 말 많이 하지마, 깬다.
<laughs>
어떡해, 엄마 너무 귀여워. 지 가려져 있다 생각하는 거 아니야?
콩떡이 숨은 거야?
응, 나름 저거 투명한 걸 모르는 거 아니야?
콩떡이 안 보이네.
꾹꾹 숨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냐고.
눈은 왜 반은 뜨고 있어?
아, 너무 귀여워.
콩떡아, 그거 살짝 치워볼까?
저 귀여운 애가 있지? 이쁜 짓을 저렇게 하지?
콩떡아,
못생겨서 이쁜 짓 하나 봐, 엄마.
진짜야. 아, 너무 이쁜 짓해. 말로 표현이 안 돼.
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여움이. 응.
콩떡아, 어떻게 이게 귀엽냐.
영상으로 다 담을 수 없는 게
그니까, 그치. 실제로 봐야 더 귀여운데, 진짜. 저 벽에 기대고 있는 것도 너무 웃겨.
안타까워.